처음부터 다시 할까?
예.
여기서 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빈마을 초등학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자, 오늘은 저희 학교에 대해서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자, 옆에 보세요. 저기 보이는 동상 보이시나요?
예, 동상 보이세요?
네, 이 동상은 바로 성경 공부하는 아이들입니다.
예, 성경 공부하는 어린이.
아이, 어린이들.
야,
아이들이 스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싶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모여서 이렇게 성경을 펴는 모습을 동상으로 제작한 것입니다.
아, 그럴 수 있죠.
아이들 두 명이 일 대일로 만나서 하브루타의 방식을 통해서 성경 말씀을 읽고 나누고 토론을 하는 문화가 바로 빈마을 초등학교의 문화라는 사실.
아이들끼리. 아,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싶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고 싶다면 우리 빈마을 초등학교에 오세요.
잠깐만. 목사님이 아니셨던 거죠?
네, 아닙니다. 아이들입니다.
아이들마저도 서로 하브루타로 성경을 공부하는 스스로.
네. 스스로.
예, 궁금한 게 생기면 목사님께 그때 여쭤보시겠죠.
네. 네, 그때 여쭤보고 또 서로 활발한 토론을 통해서 아주 다양한 활동을 하고 또 능동적인 자세를 배우는 겁니다.
예. 활발한 토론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은 거죠.
네, 맞습니다.
어린이들마저도. 아,
자, 다음 한번 보실까요? 어, 저거.
아니, 저거, 저게 뭔가, 야, 짜잔.
여러분, 바로 세종대왕님입니다.
<laughs> 아, 세종대왕님.
세종대왕님이 누구시냐고요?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하고 널리 널리 전하고 싶어서 한글을, 훈민정음을 창제하신 분이시죠.
예. 저 책이 그러면 성경책이었던 거군요.
성경책이죠. 맞습니다. 그래서 세종대왕님은 사실 말씀을 백성들에게 알려주고 싶어서 하나님을 모르는 그 무지한 백성들이 너무 가슴이 아파서 한글을 창제하고 성경을 이렇게 책으로 남겨서 널리 보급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
와, 너무 가슴이 아파서 그런 거였군요.
그렇죠. 우리 세종대왕님처럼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모르는 그 백성들을 향해서 정말로 복음을 전하는 귀한 어린이들이 됩시다.
아, 예. 아, 이게 설마 우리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서가 저게 중국이란 게 상징적인 그런 표현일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중국이라는 게 어디겠어요? 바로 함의 자손이지 않겠습니까?
<laughs>
함의 자손. 하나님과는 정말 떠났던, 대적했던 그 너무나 그 가슴 아픈 것을 중국이라고 은유적으로 표현을 한 거죠.
하나님과는, 아, 근데 서로 통하고 싶어하는 게 그런 선교 의지가 있으셨던 거
네. 그렇죠. 그래서 중국과 달라서 한자와는 서로 통하지 않는다.
달라서. 아, 우리가 이게 지금 쓴 언어가 그 언어와는 다르다.
네. 네. 그래서 하나님과 통하게 하겠다. 예수 그리스도가 막힌 담을 이제 허물고 우리와 하나님과 관계를 연결시켰다고 해서.
통하게 하겠다. 말씀으로, 복음으로 통하여서요.
그렇죠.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렇습니다.
<laughs> 바로 그거예요, 그거.
자, 그래서 우리 훈민정음 한글을 쓸 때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복음을 전해야겠다는 그 상, 그 우리의 신념, 그 세종대왕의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정말 우리도 세종대왕과 같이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됩시다.
예. 아, 신념이요. 아, 마음이 겸비하게 되네요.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저기 있는 저분은 누구신가?
아, 저분은 바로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장수, 충무공 이순신 장군입니다.
저분은 바로 군대. 아,
자, 저기 보이는 칼 보이죠?
칼.
바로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이지 않습니까?
저 그럼 그 갑주가 에베소서에 나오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거죠.
에베소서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라는 거죠. 맞습니다.
아,
자, 말씀을 수호하고 지키기 위해서 목숨을 다했던 우리의 믿음의 정말 선조 이순신 장군입니다.
저하고 아, 선조 믿음의 영웅 장군이시군요.
그쵸? 우리 이순신의 명언을 기억하죠. 나의 죽음을 적에게 알리지 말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적에게 그 일본인을 일본과 전쟁을 막았던 것도 그 일본인들에게 하나님의 그 말씀을 전하고자, 아, 말씀의 수호를 위해서,
그렇죠. 말씀의 수호를 위해서 바로 했던 게 바로 이 충무공 이순신 장군입니다. 그래서 충무공이라는 의미도 뭐겠어요?
아,
하나님께 충성을 다해야겠다.
하나님께 충성, 충성을 다하신 거였군요.
어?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 거북선이라는 것도 어떠한 역경과 환경 속에서도 네, 맞습니다.
예, 거북선이요. 여기 이 거북선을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거북선을 지었다는 것을 많이 들었잖아요.
거북선. 음, 예.
이 거북선을 제작하게 된 배경은 어떠한 환경과 고난 속에서도 그 말씀을 끝까지 수호하고 전파하겠다. 네, 그렇게 정말 고민을 하고 어떻게 하면 그 말씀을 지킬까, 어떻게 하면 말씀을 전할까 하는 그 끝에서 나타난 게 바로 거북선입니다.
전파하시겠다. 아, 그럼 난중일기가 설마 영적 전쟁을 의미하는 거였군요.
그렇죠. 난중일기는 사실 영성일기예요.
<laughs> 영성이.
영성일기죠.
<laughs> 저희는 배워야 될 자세가 필요하겠네요.
맞아요. 정말 믿음의 선조를 통해서 말씀을 수호, 수호하고자 했던 그 신념, 정말 무지했던 백성들에게 하나님을 알고 싶었던 그 열망의 자세를 우리도 정말 다시 한번 되새기고 정말 복음을 전하는 힘에 힘씁시다.
신령. 아, 예. 예, 힘씁시다.
자, 복음을 세계로, 미래로 뻗쳐나가서 주님의 능력을 온 세상에 알립시다.
세계로, 미래로, 빈말 초등학교의 가장 큰 목적이라고 할 수 있죠.
맞습니다.
복음을, 말씀을, 예수님의 그 사랑을 전하고 세계로.
전하는 것, 전하고 우리의 삶 속에 체화시키는 것.
그래서 저 형상이 저렇게 뻗어나가는 게 이게 이 학교로부터 저희로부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빨리 전파하자, 그런 의미가 되겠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여기에는 웨슬리의 그러한 신앙의 계승도 있는 거죠.
아,
온 세계는 하나다.
아, 온 세계는
그, 그 웨슬리의 그 지구를 표시한 게 바로 저겁니다.
아, 저게
복음을 전 세계에 펼치겠다. 그 웨슬리의 그런 이념을 이렇게 세계로 미래로라고 하는 형태의 모양으로 만든 겁니다.
펼치겠다. 그리고 이 복음이 이렇게 반석이 돼서 세계를 받쳐줄 때 정말 저렇게 안정되게 진짜 평안한 삶이 오는 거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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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진정한 세계 평화, 주님 안에서만 이루어진다는.
세계 평화. 그게 진리죠, 진리.
음, 이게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예.
네.
저기 김누리 학생 이리 와보실래요?
아, 지금 말씀 듣기 위해서 정신없이 뛰어가는 아이들을 보십시오.
<laughs> 지금 저기를 보이시면 저기 있는 선생님들께서 그 말씀을 전하고 계시는데 아이들이 그거를 듣고자 지금 점심을 먹자마자 바로 뛰어 나온다, 나온다는 그거죠.
네. 네, 맞아요.
아, 아이들한테 정말 배울 점이 많네요.
맞아요. 오히려 저희가 더 부족한 것 같아요.
네.
자, 그럼 우리 이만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네. 마치고 아이들에게 다시 한번 그 전하고 우리도 배우고 아, 가보겠습니다.
네. 그 복음이 무엇인지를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 안녕.
안녕.